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어제 제 댓글 중에 그 뭐라고 말을 하신 분이 있냐면, 어, 학원비를 정말 안 내는데 이거 어떻게 받는 방법. 예, 떼인 돈 받아드립니다. <laughs> 떼인 학원비 받아드립니다. 아무튼 예, 농담이고요. 아무튼 얘가 계속적으로 학원비를 안 내고 집에다가 어, 전화를 걸면 보내겠다고 말은 하는데 계속 학원비를 안 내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를 씹고 뭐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학원비 안 내는 어, 사람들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뭐 대처법 이런 것은 아니고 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전 이십 년 넘게 학원 생활하면서 학원비를 떼어 먹힌 적이 한, 한두 번? 아니면 두세 번. 그러니까 극히 적어요. 예. 그러니까 학원비를 어, 떼어 먹을 만큼 그렇게 악한 사람들도, 예, 알고 보면 극히 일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말을 하기에 앞서서 또 어떤 말을 드리고 싶냐면, 저희 동네에, 예, 제, 저희 동네에 어떤 집이 있었냐면 만두도 팔고, 그러니까 만두를 빚어가지고 만두국도 팔고, 어, 그 다음에 김치찌개를 파는 곳이 있었는데, 예, 어, 저희 동네는 엄청 큰 밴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퇴촌 사람들은 그 밴드를 통해서 다 이제 소통을 하고 사는 거예요. 몇천 명이 다 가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외부 사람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우리끼리만, 퇴촌에 사는 사람들끼리만 이루어진 이런 밴드인데, 어느 날은 그 밴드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만두도 팔고 만두국도 팔고 어 돼지김치찌개 이것도 파는 그 집이, 예, 몰매를 맞은 적이 있습니다. 한 사람에 의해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은 이 집에서 그냥 찐만두를 샀는데 집에 가서 보니까 그 찐만두 중에 하나에 파가 묻어, 묻어 있었다는 거야. 파. 근데 찐만두 겉에 파가 묻어 있을 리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고 유추를 했냐면, 이거 분명히, 예, 물만두 이거 만두국에 나갔다가 나간 그 것 중에 멀쩡한 건 건져가지고, 예, 그렇게 이렇게 찐만두 인양, 예, 이렇게 어, <coughs> 손님한테 판 거라고. 이게 엄청나게 크게 파장을 일으켜가지고 결국 이 사람이 막 뭐 어디에다 신고를 하고 그래서 이, 예, 음식점이 몇백만 원 벌금을 두드려 맞고 뭐 보름인가 보름 동안 정지를 먹고 뭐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시시콜콜한 그런 사항을 모르니까 그냥 그 음식점에 대해서 시끌벅적하니까, 예, 시끌벅적하니까 어, 그냥 나름대로 생각을 한 거죠. 아, 저기 저 집은 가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어떤 일이냐면 그게 예, 어떤 사람이 찐만두를 시켰는데 이 아저씨가 어, 어떤 사람이 물만두 이런 걸 했는데 어, 손을 대지도 않고 그냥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 엄마한테 뭐라 그랬냐면, 아, 이거 물만두 이거 몇 개 좀 드릴까요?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엄마는 거기서 예, 주세요. 오케이를 해놓고 이제 그렇게 터뜨렸다는 그런 소문도 있고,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거는 이 음식점이 이제 시끌벅적한 그런 거에 휘 말렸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본 사람들은 잘 내막은 모르지만, 예, 내막은 잘 모르지만, 어, 이 음식점은 별로 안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마음을 딱 닫아버린 거죠. 그런데, 어, 제가 요즘에 걸어서 학원을 다니거든요. 한 십오 분 정도? 갈 때 십오 분, 올 때 십오 분. 그런데 걸어서 갈 때 내가 운전을 해서 갔으면 이런 광경을 목격을 하지 못했을 텐데, 예, 운전을, 아, 그러니까 걸어서 다니니까 어떤 광경을 보게 되냐면, 이 집이 항상 손님으로 북적북적북적북적 항상 손님이 있는 거예요. 다른 집은 파리가 날리는데 이 집은 항상 손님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희한하다. 이 집이 어, 인터넷에서 한번 재작년인가 한번 난리 났던 집인데, 근데 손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아침에 가도 있고, 오후에 그 앞을 지나가도 있고, 저녁 때 앞을 지나가도 있고, 심지어 밤에 앞을 지나가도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또 호기심이 발동해서 그 집을 가봤어요. 남편하고 어느 날, 예, 그 집에서 이제, 어, 김치찌개를 시켰는데, 예, 대박인 거죠. 대박. 세상에 그렇게 맛있는 김치찌개집이 태촌에 있다니. 와, 이게 완전 묵은지, 집에서 담근 그 묵은지 플러스 보통 돼지고기를 그냥 작은 돼지고기 이런 걸, 토막난 돼지고기 뭐 이런 걸 넣는데, 이건 여기는 진짜 돼지고기가 이만한 주먹만한 돼지고기가 세 덩어리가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냄비에 보글보글보글보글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태촌에 이런 집이 있구나. 근데 이런 집이 어떻게 그런 일에 휘말렸을까? 예, 알고 보니까 그 집이 정말 맛집 중에 맛집, 대박집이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집에 이제 단, 단골이 됐는데, 만두국도 맛있고 김치찌개도 맛있고, 그래서 그 집에 이제 단골이 되다시피 했는데, 아무튼 중요한 건 우리는 원장님들은 지금 동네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장사가 아니라 동네 장사. 그럼 동네 장사에서는 이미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미지고, 말이 나서는 안 돼, 안 되는 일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엄마들이 돈을 안 냈다. 근데 원장님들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두세 달 밀린다고 이 사람이 띄어먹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라고요. 예.
보통 엄마들이 그러니까는 뭐 뭐랄까 너무너무 바빠서 뭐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제 수강생 중에는 그 엄마는 항상 두 달치를 한 번에 항상 두 달치를 내. 그것도 예, 두 달치 밀리셨어요. 이렇게 문자 보내면 그제서야 예, 현금으로 그냥 계좌이체로 쏴 주시는 거야. 예, 항상 두 달치를 내, 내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돈이 없어서 두 달치를 내겠냐고 그냥 바빠서 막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리고 옛날에 제가 이제 대치동동 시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육 개월을 밀린 사람이 있었어요. 육 개월을. 그런데 그 당시 제가 학원을 들어간 직후였기 때문에 어떻게 계약을 맺었냐면 육 개월 동안은 월급을 받-, 받고 그 이후로는 이제 퍼센티지, 애들이 낸 돈의 삼십 퍼센트를 월급으로 가져가는 퍼센티지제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월급을 받을 때는 뭐 애들이 누가 돈을 내고 누가 안 냈나 그렇게 시-, 크게 신경을 쓸 일이 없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예, 퍼센티지로 바뀌었을 때 애들 따져보니까 얘가 육 개월을 안 낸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학원에다 알리고 학원에다 이제 전, 학원에서 전화를 드리니까 알고 봤더니 이, 이 엄마하고 그 아빠가 외국을 너무 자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인데 외국을 너무 자주 왔다 갔다 이제, 이제 육 개월 동안 이렇게 하던 그런 시즌이 있었나 봐요. 예, 유명한 그런 그 명품 가방을, 어, 가방 사업을 하는 그런 분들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어, 그 아이를, 그 아이가 친척네 집에, 아, 친척 고모인가 누구가 이제 걔를 이렇게 케어를 육 개월 동안 했던, 했던 거예요. 걔네 고모가 케어를 하고 또 그 집에 돌보미 아줌마가 케어를 하는 그런 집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학원에서 전화가 가니까 그 다음날 그 엄마가 이거는 수표도 아니고 돈 뭉치를 이만큼 가져와가지고 학원에다가 주고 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집은 돈이 없어서 돈이 안 낸 게 아니라 너무 바쁘다 보니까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던 거죠. 그래서 돈 뭉치로 그냥 갖다 줘가지고 그때 예, 저는 내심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왜냐면 그 달부터 삼십 퍼센트 가져가는 건데, 예. 그러니까 무조건 아이들이 낸 돈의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여서 그때는 야, 얘가 육 개월 동안 안 낸 게 나한테는 행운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아무튼 예, 그러니까 육 개월을 밀려도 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저도 약간의 실수를 했었던 게 그 수지에서 학원 할 때 어떤 실수를 했냐면 그 장사하는 집이었어요. 굉장히 큰 해장국집을 하는 예, 집에 수지에서 정말 크고 유명한 해장국집을 하는 그런 집에 아들이 이제 다녔는데 걔가 삼 개월을 밀린 거예요. 근데 어, 그 당시 또 학원도 별로 안 되던 그런 어, 시기였기 때문에 한 푼이라도 중요한 그런 시기였었는데 이렇게 안 내니까 정말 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짓을 했냐면 내가 이 짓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어떤 짓을 했냐면 그때 학원에 남자 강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강사를 하기 전에 이제 미국에서 대학 나온 사람인데 강사를 하기 전에 어, 회사에 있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회사 일 같은 걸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위에 상사가 뭐뭐 해라 그러면 즉각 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어, 뭐 생각이 없는 사람 같기도 한데 그래가지고 이것 좀 예, 전화를 해달라고 받아달라고 그, 어, 예, 강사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강사가 예, 알겠습니다 그러더니 그날로부터 일주일을 매일 같은 시간에 마치 사체 독촉하듯이 그 집에 전화를 건 거예요. 예. 예, 언제 주시겠습니까? 내 주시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급기야는 정말 그 엄마가 계좌 이체로 석 달치를 그때 어, 아들하고 딸이 같이 다녔는데 석 달치를 계좌 이체로 이렇게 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야, 진짜 이 강사 대단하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고 그때는 좀 어, 좋았었는데 그때 이미지가 벌써 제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은 거죠. 이 뭐 이 원장 무슨 사채 뭐 이렇게 하듯이 그렇게 어 다른 강사를 시켜가지고 이렇게 돈을 어 그렇게 받아먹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는지 그 돈을 내고 한두 달 있다가 얘가 그만뒀어요. 예. 제가 그냥 그때 조금 더 묵묵히 그냥 기다렸어야 하는데 이 집은 단지 너무 바빠서 돈을 안 낸 건데 예. 그랬던 게 좀 미안한 그런 느낌. 그래서 절대로 사채 빚 독촉하듯이 맨날 전화 걸어서 그거는 약간 좀 안 좋을 것 같고 예. 대부분 어 이, 이걸 띄어먹는 사람이 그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예, 저도 이십 년 넘게 학원 생활했지만 떼어먹힌 적은 정말 뭐 한두 번, 두세 번 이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어 만약에 그런 식으로 돈을 받던가 아니면 또 어떤 분이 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뭐 내용 증명을 보내고 뭐 학교로 전화를 걸고 학교로 내용 증명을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 그렇게 하면 돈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나빠지고, 그리고 어, 그런 일을 겪은 그 엄마가 남들한테 뭐라고 말을 하냐면 어, 자기가 뭐 이거 몇, 음, 몇 개월 안 내려고 어, 뭐 안 냈더니 이 사람이 그렇게 했다. 이렇게 정확하게 자기가 한 일을 정확하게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 하는 게 아니라 저의 나쁜 점만 콕 집어서 얘기를 한다는 거죠. 저 원장 진짜 싸가지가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예, 저 원장 인간성이 글러먹었어. 뭐 이런 식으로. 예, 왜냐하면 나에게 약간 쓴 뿌리가 이제 생긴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뭐 약간 자존심 상하는 그런 대접을 받았으니까 결국 돈은 내가 왔을지언 나에게 왔을지언정 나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고 이렇기 때문에 결국은 그분은 끊을 것이고 학원을 끊을 것이고 학원을 끊은 이후에는 굉장히 그 학원 원장이나 그런 사람에 대해서 나쁜 일 말을 많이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말은 굉장히 빠른 예, 말은 굉장히 빠르게 퍼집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이미지 메이킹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뭐 그렇다고 제가 이미지 메이킹을 엄청 잘한다, 잘하고 살아왔다라고도 볼 수 없고, 저는 최근까지 깨지면서 어, 살아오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조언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그걸 추적을 해서 사채빚 받듯이 이렇게 독촉을 해서 그 돈을 받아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정말 조용조용히 정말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해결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이런 걸 해결을 했는가? 첫 번째 방법은 이런 거예요. 어떤 애가 있었냐면, <clears throat> 저는 그 애의 경제사정이, 그 집의 경제사정이 어, 별로 안 좋다는 걸, 예, 느낌적으로, 예, 느낌, 느낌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그 아이의 행색이랄까, 아니면 뭐 좀 토요일, 일요일 계속 집에만 있어서 너무너무 토요일, 일요일에 대해 오는 게 싫다라든가 뭐 이런 정도의 말이 흘러나오면 보통은 잘 못 사는구나 이런 느낌이 확 오잖아요. 그런데 그런 애가 있었는데 두 달을 밀리기 시작하더니 계속 한 달치만, 그러니까 석 달치까지 가기 전에 한 달치씩 계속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달을 계속 밀리고 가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예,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엄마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뭐라고 문자를 보냈냐면, 계속 이렇게 두 달을 밀려서 이렇게 오, 오는데, 어, 걔가 만약에 한 달에 오십만, 아니, 아니, 두 달 합쳐서 오십만 원을 내야 되는 학생이다. 예, 이랬을 때, 그냥 사십만 원만 받겠습니다. 예, 사십만 원만, 어, 받겠으니 그것으로 좀 정리를 해 주세요. 예, 그리고 다음 달부터는 웬만하면, 어, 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죄송, 이런 말 드려서 죄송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렇게 문자를 보냈더니 그 어머니들이 보통은 감동을 받으세요. 그러니까는 굉장히 많이 깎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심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깎아드리시고 아니면 한 뭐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깎아서 딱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집 같은 경우는 그걸 다 받을 수가 없어요. 어, 그렇게 그렇게 밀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그만두거나 뭐 이러겠죠. 그럼 그만두면 받기가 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잘 조율을 하셔서 얘가 만약에 두 달이나 석 달을 밀렸다 그러면, 어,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하셔서 예, 죄송하지만 너무 많이 밀렸는데, 어, 이것은 만약에 오십만 원이다 하면 뭐 사십만 원이나 뭐 이렇게, 어, 제가 조율을, 조율, 예, 깎아드린다는 말을 하지 마시고 조율을 한다고 말을 하세요. 조율을 해드리겠으니 이걸 좀, 이 문제를 좀 조속히 해결을 해 주셨으면 해요. 이렇게 그러면 대부분은 수긍을 해요. 대부분은 많이 깎아줬으니까. 그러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는 안 밀려요. 예, 예, 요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아이들이 이제 두 명이 다니는데 어느 날 어머니한테 전화, 그 어머니가 정말 경우가 바른 분이, 분이거든요. 근데 전화가 와가지고 뭐라 하냐면 한 달 정도 쉬어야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애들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 달 쉬냐고 그랬더니 애들도 쉬고 싶어 하지는 않는데 제가 약간 이번 달에 뭐 가족 무슨 행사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돈 쓸 게 너무나 많아서 이제 들어오는 월급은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한 달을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예, 아, 이렇게 다시 전화를 드렸어요. 뭐라고 했냐면, 어차피 걔가 한 달을 쉬고 다시 와서 그 공부를 하게끔 끌어올리려면 나만 힘들어요. 예, 저만 힘들다고요. 왜냐면 공부 끊었다가 다시 온 애들은 정말, 어, 한 달 정도 쉬잖아요. 그러면 한 오 개월 정도 쉬는 것 같은 그런 티가 나. 정말 한 오 개월 정도 쉬었으면 한 일 년 이상, 이 년 정도 쉬었, 쉰 그런, 예, 티가 난단 말이에요. 예, 이게 후진을 하는 거야, 공부가. 그래서, 어, 그러면 저도 안 좋고 또 한 달 쉰다고 했다가 그대로 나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어머니가 겨, 굉장히 경우 바르신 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 그냥 보내세요. 괜찮아요. 한 달치 안 내셔도 됩니다. 그냥 보내세요. 예. 얘가 그 다음 다음 달에 들어오면 나는 그걸 끌어올리기 위해서 애를 쓸 것이고, 얘 자체가 굉장히 성실하고 모난 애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가르치기 힘든 애가 아니에요. 가르치기가 엄청 쉬운 애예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냥 다니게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이 엄마가 예, 어, 너무너무 몸둘 바를 몰라 하듯이 그렇게 감사해 하면서 얘를 계속 이제 보냈는데, 예, 그 다음에는 절대로, 예, 밀리지를 않습니다. 예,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예, 내셨고, 예, 그리고 엄청, 예, 잘 그, 잘 내주셨어요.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 저희 애들이 아파서 일주일 정도 쉬었던 때가 있거든요. 그때 제가 이거 그 학원비를 조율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뭐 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깎아서 그 이제 모든 학부모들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고, 그분한테도 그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그분은 그냥 깎여진 금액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내던 그 금액을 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어 본인을 한 달을 그냥 다니게 해준 어 그런 걸 생각을 하셨는지, 예, 아무튼 예, 그냥 보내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보내셨어요. 그래서 아, 또 이렇게 또, 예, 이렇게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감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예, 만약에 진짜 뭐 이렇게 어, 가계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뭐 한 달 정도 쉰다 뭐 이런 사람들은 저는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예. 그냥 한 번 정도 이런 케이스가 그냥, 예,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 동네 장사라는 게 굉장히 이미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물질은 얻었을지언정 정말, 예, 이게 그, 그 이상의 이미지를 깎아먹는 그런 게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돈 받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정말 저는 여태까지 그런 사람을 별 본 적이 없는데 진짜 돈도 많은데 그냥 그런 식으로 싸가지 없게 막 나오면서 막 한, 그러니까 느낌 있잖아, 느낌이. 원장님들이 가지는 그 엄마에 대한 느낌이 있잖아. 그러면서 막 삼 개월 이상 밀리고 막 이런다. 그럼 조용히 그냥, 예, 죄송하지만 뭐 오늘부터는 아니면 내일부터는 안 받겠습니다, 아이를. 뭐 이렇게. 그래서 조용히 그냥, 예, 끝내시고 그 이후로 그것에 대해서 막 뭐 예, 소문을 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모든 건 조용한 게 최고라니까요. 그런데 진짜 그 엄마가 정말 싸가지 없게 나오고 돈도 떼어먹고 만약에 이렇다 그럼 정말 한번 예, 뭔가를 좀 하고 싶다 이럴 때는 전 여태까지 이런 수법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저희 생각이에요. 예. 단 한 명한테만 이 내용을 알리세요. 예. 그럼 머지않아 다 퍼집니다. 예. 동네 다 퍼져요. 예. 아파트 뭐 다 아파트로만 이루어진 그런 곳은 더 빨리 퍼지겠죠. 예. 머지않아 퍼집니다. 그 엄마가 예. 나쁜 엄마라는 게. 예. 아무튼 예. 이상이에요.